이집두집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번 회사 소개 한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이가도 산업이고요.
네.
손끼임 방지 힌지 시스템을 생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네. 아, 제가 아까 봤을 때 뭐 경첩이 없는 무경첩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다고 하셨는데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예, 경첩은 보시다시피 이 방문에서 문을 열고 닫을 때 항상 쓰이는 경첩입니다.
네. 네.
그죠? 요, 요 경첩 보시다시피 요렇게 되어 있는 게 일반 방문에 달린 경첩.
네. 그렇죠. 네, 일반적으로는 네.
그런데 사람들이 이제 사용하다가 주로 어린애들이 손을 다치면 여기에 끼어서 다치는 게 아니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치거나 이 안쪽에서 또 이렇게 이렇게 심하게 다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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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 문 닫히는 쪽에서 닫힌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그렇죠. 경첩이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사람도 다치게 할 수 있고 해서 저희들이 아래 위로 힌지 방식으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라운드 커버를 씌우다 보니까 이쪽에는 빈 틈이 없습니다.
아, 네네.
자, 아래 보시면 손을 이렇게 밀어, 강제로 뭐 밀어 넣으려고 해도 잘 안 들어갑니다.
음, 네. 아, 지금 제가 손을 대고 있거든요, 직접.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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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합니다.
아프지도 않네요.
그런데 이제 저희들이 이걸 만들면서 이거는 힌지 베이스고요.
네. 네.
요게 문에 부착되는 어, 힌지 몸체입니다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높낮이 조절이 다 됩니다.
네. 네. 아, 방문도 높이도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높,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 이 뒷면을 다 보면 뭐 구멍이 있다든지 뭐 조절 구멍이 있다든지 고정, 고정하는 무슨 구멍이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네. 네.
처음부터 끝까지 아무 상처도 없고 뭐 흔적도 없이 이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는 이런 속에 또 들여다보면
네. 아, 또 비밀이 숨겨져 있군요, 안쪽에.
그렇죠. 이 스토퍼라는 게 안에 달려 있어서 이 힌지 베이스와 힌지 몸체가 이렇게 있으면 힌지 몸체는 이렇게 결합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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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끼워져서 여기에 딱 걸리기 때문에 문을 작동을 하면서 어, 흘러내릴 수 있는 거를 이 스토퍼가 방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게 혼자 뭐 디아이와이도 가능할 수 있겠네요. 내 집 인테리어를 내가 직접 해도 되겠네요.
직접 하시기에는 조금 이제 부담이 있죠.
힘들어요.
아무래도 문이라는 거는 대패로도 밀어야 될 경우도 있고 이 문틀이라는 게 사람이 설치하다 보니까 똑바로 이렇게 설치하기가 좀 힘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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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시공은 좀 맡겨달라.
그렇죠.
네.
예, 문 다시는 분들은 보시면은 저희들 시공 설명서가 한 장씩 다 있는데 요거 보시면은 문 다시는 분들은 다 뭐 시공하는데 문제점은 없을 거예요.
네. 네. 네.
예.
이 문 사이즈나 뭐 크기나 이런 것들은 뭐 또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이거는 문틀을 설치를 해놓고 문틀 내경에서 사십오 밀리미터를 빼면 돼요.
네.
요 힌지 몸체가 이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공간이 확보돼야 되기 때문에 사십오 밀리미터를 빼고 나면 문을 달 수 있습니다.
네. 네. 문 완제품으로 파는 거죠? 뭐 이게 따로 이렇게 나눠서 파는 게 아니라.
문은 저희들이 문을 판매하는 회사는 아니고 에이비에스 도어는 삼십오 밀리미터, membrane 도어는 삼십육 밀리미터 가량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어떤 문이든지 다 이 사이즈에 맞춰서 가능합니다.
네, 조금 더 두껍고, 네. 네.
모든 문은 있잖아요.
네.
어느 회사든지 필름 넘버가 있어요. 그 넘버만 저희들한테 알려주시면 그것도 wrapping을 해가지고 보내드리기 때문에 설치하기 쉽습니다.
그렇죠. 음. 네. 네. 그러면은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이게?
가격은 wrapping을 해서까지 사만 팔천 원. 만약에 현장에서 wrapping 하시겠다고 하면 팔천 원은 뺍니다.
음. 네. 문 한 짝당인 거죠?
그렇죠. 한 짝당에 보시다시피 이런 문도 지금은 이 프렌치 도어라고 합니다만 현관 중문으로 사용을 많이 합니다.
음. 네. 그렇죠.
이 문이 이렇게 닫혔다가 경첩이었을 경우에는 이렇게만 열립니다.
네.
그죠?
네.
근데 이 문은 반대로도 이렇게 밀어도 열릴 수 있습니다.
아, 이제 앞뒤로 다 이렇게.
양방향이 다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예, 상당, 그렇죠.
음. 이것도 장점이 되겠네요. 중문으로 해-, 설치했을 때 앞뒤로 다 열리고 경첩이 안 보이니까 또 불필요한 부분이 안 보이니까 더 깔끔해 보이고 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특히 이제 이런 쪽도 보시면 여기에 보시는 문은 이게 벽이 있다고 좀 가, 가정을 해봅시다.
네.
우리가 사실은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벽 때문에.
네.
근데 저희들 힌지 시스템을 적용을 하면 밀고도 갈 수 있고, 예, 상당히 편리합니다.
앞, 양방향을, 양방향으로 열리니까. 네. 이쪽은 좀 문이 좀 다르네요. 이쪽이 일반적인 문이랑은.
예, 그렇습니다. 이건 롤 빠치링, 이쪽에 롤 빠치링 catcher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원래 단방향으로 뭐 시중에 나와 있습니다만 저희들이 양방향으로 개발을 해가지고 양방향 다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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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문 잠금이나 그런 기능도 다 되는 건가요?
잠금 장치는 뭐 별도로 달면 됩니다만 이런 경우는 잠금이 필요 없는 곳이라, 특히 아까 조금 전에 보셨던 현관 중문 같은 경우에는 밖에 현관문이 잠기고 그 다음 문이 있기 때문에 잠금 장치가 꼭 필요 없습니다.
네네. 아. 네. 네네. 네. 굳이는 필요 없는데 만약에 방문으로 사용한다고 했을 때는
그렇죠. 방문으로 사용을 할 경우에는 사실은 방문 같은 경우에는 프라이버시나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방문으로 사용하기는 좀 부적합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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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냥 사무실이나 뭐 그런 데는 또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방... 그렇죠. 예, 예. 사무실 같은 데는 가능하고.
네. 각각의 장단점이 있네요.
그렇죠.
정말 특이하고 신기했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자동문이라고 하는데 차고부터 뭐 전원주택 대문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뭐 수동도 되고 자동도 되고.
예, 예.
이거 업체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희들은 건설금속 에이스 자동도어라고 하는데요.
네.
어, 설립한 지는 팔십이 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꽤 오래된 전통을 가지고 있네요.
예, 원래 사십 년째 되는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뭐 전국적으로 이제 각 지방 대리점들도 있고, 어, 본사는 경기도 하남에 있습니다.
네. 네네. 지금 이게 자동문을 들고 나오셨는데 이 자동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자동을 어떻게 가-, 움직이는 걸까요?
예, 대문은 보통 보면 이제 리모컨을 해서요.
자동으로? 네. 네. 아, 이렇게 딱 누르기만 하면 닫히는 건가요?
예, 예.
그러면 이게 차에다가 그냥 리모컨 하나만 가지고 다니고 그냥 뭐 전, 집에 들어올 때 이렇게 닫고 필요하면 다시 이렇게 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이게 억지로 열라고 하면 열리진 않죠?
모다 자체에서 안전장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요.
네네.
뭐, 물론 뭐 사람이 몇 명이 붙어서 힘을 가하게 되면은 어, 어떻게든 모다가 뭐 고장이 나면서 열리겠지, 그지?
네.
한 사람이 힘으로 밀어서는 안 열립니다.
음, 에이에스나 뭐 그런 것도 이제 기간은 얼마나 될까요?
음. 에이에스는 기본에 저희들이 이제 이 년씩 봐드리고요.
네.
어, 그 이후에는 뭐 한 사십 년 전 회사니까 비용이 조금 들더라도 에이에스는 그렇게 봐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요즘은 또 전원주택 지으시는 분들이 자동문 많이 찾으시거든요.
네. 전원주택 단지에 저희들이 굉장히 많이들 나가 있고요.
네.
차고문, 자동 대문 쪽으로 그냥 돼 있고,
지금 이게 여닫이처럼 열렸잖아요.
예, 예.
이거 위아래로 열리다던가 슬라이딩으로 열리는 것도 다 가능한 거죠.
예, 예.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어, 지금 움직이고 있네요.
요놈은 이제, 어, 우리 차고문으로 쓰는 오버헤드 도어라 그래가지고요.
네네. 아, 이거는 차고문으로 그냥 위아래로 열리는 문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어, 저 끝에도 이렇게 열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차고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혹은 창고가 있어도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예. 뭐 창고용 그렇게 쓰는 거고.
네.
그리고 저 안쪽으로 보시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장 정문들, 대문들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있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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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소재는 뭐 다 변경이 가능한 거죠?
그렇습니다. 이거는 알루미늄 있고 저 목재로 하고.
공장이나 아니면은 뭐 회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문.
그리고 이제 요 뒤쪽 문은 우리가 많이 쓰는 공장 정문이나 뭐 관공서 이런 데들 쓰는 문들이고, 그죠?
네. 네. 아, 이거는 전원주택에서도 써도 되겠네요, 그대로.
그렇죠. 전원주택 뭐 정문 형태로 해서 이제 쓰는 데도 있고, 그죠?
네. 네. 음,
종류가 또 그 외쪽으로 이렇게 보면 또 열리는, 저 옆으로 열리는 문들.
네네. 어, 뒤에도 또 신기하네요. 이거 다 가지고 오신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부스를. 이 접이식 같은 경우에는 문 가격이 얼마나 될까요?
뭐, 저들 여기서 잡을 때는 뭐 오백에서 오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잡습니다. 채.
오백에서 오백오십만 원 정도?
예, 예, 예.
앞에 처음에 봤던 거는 가격이 얼마나 될까요?
좀 요거 잡으면은 뭐 칠백오십에서 팔백 정도. 예, 예, 예.
이거는 칠백 정도. 그 다음에 차고 문만 했을 때는?
차고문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판넬이라는 게 있고요.
네.
요거는 알루미늄을 제작한 거고, 판넬로 잡았을 때는 차 한 대 들어가면 이백칠십, 팔십만 원.
네. 이백칠십, 팔십만 원.
네.
그 다음에 저, 저렇게 나무로 했을 때는요?
또 이제 목재로 잡으면은 뭐 한 사백오십만 원. 이렇게 알루미늄을 잡으면은 삼백칠십만 원 정도 그렇게 봅니다.
사백오십만 원. 그 정도 될 것 같고, 아까 뒤에 보셨던 공장이나 이런 데 사용하시는 그런 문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 저는 보통 기본적으로 보면 우리가 연단식이라 그랬 대문이라 그러는데, 연단식 대문은 사용하다 보면은 뒤에 수납 공간들이 조금 있어야 돼요.
네. 네. 그렇죠.
수납 공간이 있어야 되다 보니까 그 공간들이 보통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이렇게 차지 먹다 보니까 사 미터, 오 미터 예, 있어요.
아, 네. 네. 첫 번째로 보여주신 이 주차장? 예, 좀 넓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저들은 공장들 아주 긴 데도 쓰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니까 그 여건에 따라서 금액들이 조금 달라지고 소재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기본적으로 미터당 저희들 계산하면 백이십만 원 정도 이렇게 봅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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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터당 백이십만 원 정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에는 헤븐 건축 부스에 나와 있는데요.
예.
네, 대표님 회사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반갑습니다. 저희들은 친환경 주택을 전문적으로 하는 해븐 건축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오늘 가지고 나오신 게 어떤 걸까요?
오늘은 주차장 부분을 만들어 나왔습니다.
좀 넓게 되어 있는데 그거 몇 평 정도 되나요?
지금 열두 평으로 차 두 대 정도 될 수 있는 크기입니다.
네, 그럼 이 주차장의 장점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주차장은 그냥 비만 피하는 주차장이 아니고 태-, 지붕에 솔라 판넬을 얹어가지고 태양광 발전할 수 있습니다.
네. 네.
태양 발전해서 집에도 쓸 수 있고, 지금 요 세워놓으신 것처럼 전기차 충전도 가능합니다.
네. 네. 아, 전, 전기차 충전 시설도 따로 설치를 해주시는 건가요?
예, 전기차 충전 시설은 저희들이 전문 업체하고 지금 협력되어 있기 때문에 전화하시면 바로 충전 시스템 할 수 있습니다.
협력 이렇게 돼 있고. 그럼 위에는 지금 다 태양광이 설치가 돼 있고, 네. 거기서 상-, 생성되는 전기로 인해서 충전을 하시는 건가요?
그래서 지금 샘플링으로 삼 킬로미터만 올라왔는데 실제로는 구 킬로미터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네. 구 킬로미터까지.
구 킬로미터 올리면 가정집에도 쓰고 태양광도 충전하고 밑에 공간은 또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그러면은 그렇게 무거운데 뭐 뒤틀림이나 그런 건 없을까요?
예, 그런 것 때문에 실제로 이거 모양은 나무로 하면 더 멋있는데 철제를 이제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눈이 왔을 때 이제 강도를 이제 유지해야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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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것만 하시는 게 아니라 또 전원주택이나 이런 것도 시공하신다고 들었는데.
예, 패시브 하우스를 기반으로 해서 집 전체를 이제 보여드리기 힘드니까 또 이제 주차장 부분만 지금 샘플링해서 나오는 겁니다.
네. 부분. 오늘은 또 특별한 걸 가지고 나오셨어요. 돔하우스를 <laughs> 가지고 나오셨는데 이거는 어떤 걸까요?
예, 요즘 예, 농막에 관심 많으신데 가성비 갑입니다.
네. 아, 네.
굉장히 좋고 디자인이 굉장히 이제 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건축물이나 농막은 사각 아니면 삼각형인데 원형이 잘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소비자들의 니드에 의해 가지고 이제 가성비 좋고 뭐 디아이와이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굉장히 실용성 있는 제품입니다.
거의 진짜 이가로 같은 집인데 외장재 소재는 어떻게 될까요?
예. 왜냐면 장난감 만드는 플라스틱 재질이라고 보시면 그 몸에 유해하지 않고 굉장히 친환경적인 소재로 만들어요.
네. 이거는 집 앞에다가 그냥 앞마당 같은 거에다가 그냥 아이들 노, 놀이터 정도로 만들면 괜찮아요.
예, 예. 놀이터 하셔도 되고 음악 연습실 하셔도 되고 애완동물 같은 거 뭐 같이 키우시는 분도 있고 낚시터에서 뭐 또 숙박하시는 분도 있고 펜션도 쓰고 다용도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음, 조립이나 이거 분해나 이거 설치는 어렵진 않을까요?
예, 이거 원래 이게 디아이와이, 디아이와이 제품으로 나왔는데 실제로는 제조회사에서는 삼십 분 정도에 조립할 수 있다고 지금 시방서에 되는데 실제로 해보시면 조금 더 걸리십니다. 예.
아, 좀 걸릴 수 있는데 뭐 소비자 드릴만으로 그냥 놀이터나 뭐 이런 아이들 어린이집 같은 데서도 좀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예, 예. 드릴 하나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어린이들이 좀 안에 내부도 보시면 지금 어린이들 컨셉으로 지금 저희들이 세팅해 놨거든요.
네, 이거는 가설 건축물로 따로 뭐 신고를 받아야 되는 건가요?
굉장히 좋습니다.
아니면은 뭐 그냥 설치?
지자체에 따라 다른데 뭐 크게 문제된 적은 없습니다.
실내도 들어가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실내 한번. 예, 들어오십시오.
실내는 조금 더 아늑한 것 같은데 평수는 좀 어느 정도 될까요?
예, 예. 평수는 정확하게 이 점 이 평 정도 되고 폭이 삼 점 이 미터입니다.
아, 위에는 또 뚫려 있어가지고 밤하늘에 좀,
높이가 이천칠백이고요. 이거는 밤에 별도 볼 수 있고 달도 볼 수 있고 또 환기시설도 있고 이거 선루프가 있습니다.
네. 아, 선루프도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햇빛이 많이 셀 때는 또 막아놓으면 또 지금 열 수는 없는데 환기는 됩니다.
위에 또 열 수도 있나요, 이거?
환기되고 캠핑카용 뭐 환기팬 같은 거 설치하시면 자동으로 환기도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환기는 되고, 네. 그럼 캠핑장에서 써도 좋겠네요, 이거 같으면.
어, 캠핑용 글램, 글램핑용으로도 많이 쓰십니다.
글램핑 캠핑장에서 쓸 수 있고, 가운데 그냥 조그만한 또 뭐 테이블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또 오순도순 얘기도 나눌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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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전기 시설물만 설치하시게 되시면은 삼 킬로미터에 삼백오십만 원.
네. 삼백오.
그 주차장으로 하시면은 주차장 한 대당 태양광 포함해서 구백만 원 정도 지금 책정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밑에 캐노피까지 다 설치한다고 했을 때는
그렇죠. 정확하게 근데 현장 실사를 해봐, 이건 표준 시방대로고 경우에 따라서 이제 눈이 많이 온다든지 강도가 또 보강되게 되면은 조금 더 추가될 수도 있고 기둥이 적어지면 또 내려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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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주신 이 돔하우스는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예. 예. 돔하우스는 사백사십만 원의 디아이와이 제품입니다.
아, 그럼 지금 이 한 채가 사백사십만 원이라는 말씀?
예, 사백사십만 원입니다. 농막 중에서는 최고 가성비 좋습니다.
농막으로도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캠핑장, 글램핑장, 아이들 다 쓸 수 있고, 정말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돔하우스는 사백사십만 원.
농막 가능하고 뭐, 예, 캠핑장, 뭐 어린이 놀이터도 쓸 수 있고, 예. 예. 예, 예, 예. 여러 가지 제, 제품이 많은데 직접 진짜 디아이와이 할 수 있는 제품은 이 제품이 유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아이고, 제가 저 구독자인데 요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저희 이집두집 구독자분이라고 하십니다.
예, 예, 예.
네, 네, 됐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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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구 건축박람회에 나와 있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이렇게 이동식 주택을 세 채 가지고 나오셨어요. 뭐 좀 회사 규모가 굉장히 큰 것 같은데 회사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저희는 대구 달성군 농구에 소재하고 있는 탑하우징이라고 합니다.
네. 첫 번째 모델 약간 박공형으로 되어 있어요.
예.
그럼 외부 소개부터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저희가 이번에 대구 박람회에 특별히 컨셉을 잡은 게 내장하고 외장 자재를 주택형, 농막인데 주택형 자재를 써서 고급스럽고 친화적, 자연 친화적으로 그렇게 다 컨셉을 잡았습니다. 이 소재가 주택형 고급 소재거든요.
네.
근데 이것이 색상도 다양하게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분위기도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가 되, 될 수가 있고요.
네, 실내로 들어왔는데 어, 앞에 조그마한 포치 공간이 있을 것 같아서 혹시 공간, 공간이 조금 더 좁아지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거든요.
음, 음. 예.
근데 전혀 그렇게 느끼진 않네요.
아, 예. 예.
네.
요 모델 자체가 내부 개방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삼각형 박공 모양으로 천장을 다 높여버린 겁니다.
네. 계단 옆에는 주방 공간이 있는데 이것도 조금 더 주방을 넓혀가지고 뭐 세탁기 공간이나 뭐 아니면은 또 기역자 구조로도 변경이 가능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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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화장실 손잡이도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아담하고 귀여운 걸 사용을 하셨고요.
예.
화장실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자, 보시면은 전부 다 타일로 깔끔하게 구성을 해놨고요.
네. 아까 네, 또 천장도 다르네요.
그다음에 예, 천장도 이렇게 삼목 루바로 해서 이렇게 습기를 빨아들입니다, 이것이.
네. 아, 나무가 그렇게 기능.
예, 그래서 화장실을 쾌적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음. 네. 복층도 굉장히 넓은데 복층은 평수가 어떻게 될까요?
예. 요게 두 평 정도 됩니다.
두 평 정도.
예, 두 평 반 정도.
두 평 반 정도.
예, 예, 예,
두 번째 모델 보러 왔는데 이 모델은 좀 뭔가 두 집이 합쳐져 있는 듯한 디자인이에요.
예. 예. 나, 요, 요 모델은 저희가 디자인 특허가 있는 모델이에요.
특허 디자인 특허를 낸 모델.
예, 디자인 특허가 있는 모델입니다.
네, 실내로 들어오니까 이번에는 또 느낌이 달라요. 실내도 한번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요, 요 모델의 장점이 뭐냐면, 아까는 다락이 저렇게 개방이 돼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 모델은 보시다시피 다락을 이렇게 약간 좀 숨어 있는 공간, 자, 자기만의 공간, 이런 모양으로 저희가 구조를 했고요. 저기도 지금 이렇게 다락 뚫려 있는데 저 부분도 막아달라면 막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가, 가, 예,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창이 나 있고 인조 대리석으로 싱크대 상판을 사용하셨고 일 구짜리 하이라이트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은 복층 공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서 밑에를 볼 수 있고 자기가 생활하면서 뭐 필요한 거 이런 거 같은 것도 여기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 여기 난간도 저희가 다 해달라고 해드릴 수 있어요. 예,
네, 여기 또 이렇게 다 막아주신다고 하시고 개별 난방 컨트롤러가 있어가지고 일 층과 별개로 난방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이 가격이죠. 첫 번째 보셨던 모델은 삼천만 원, 두 번째 보셨던 모델은 이천팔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또 원하시는 옵션이 있으면 더 추가를 하실 수 있고, 가격이 부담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가격 조절도 가능하니까 자세한 사항은 탑하우징으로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세 번째 모델 예. 특징이 어떻게 될까요?
기존 농막하고는 완전 차별화된 그런 농막을 저희가 이번에 좀 아우라라고 해서 목조주택과 같은 거의 그런 수준의 농막을 만든 겁니다.
지금 보니까 이 모델 굉장히 높아 보여요.
예.
높이는 어느 정도 될까요?
근데 실제로는 높이는 사 미터, 사 점 이 미터 정도 똑같습니다. 예.
네, 삼 미터. 그러면 저상 트레일러로 이제 가, 가능하고, 원하시면 현장 시공도 가능한가요?
그렇죠. 이송 가능합니다. 예, 예. 아, 맞습니다.
네, 이제 내부로 들어왔는데 저기 있는 큰 창이 밖에서 봤던 그 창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이 모델은 저희가 이 면적을 최대한 활용하다 보니까 이런 하부장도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저렇게 다락에다가 또 장도 할 수 있고요. 예.
보니까 다락도 굉장히 높, 넓고요.
어, 그렇죠.
높이도 굉장히 높고, 지금 이렇게 티비 하나 올려놓은데도 불구하고 양말이나 속옷 같은 걸 보관할 수 있는 게 또 수납 공간이 또 별도로 따로 있네요.
예, 예. 예. 예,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되고, 예, 예.
네, 앞에 있는 주방도 한번 보러 가볼까요?
예. 상부장이 기본입니다. 이것은.
아, 네, 상부장이 들어가 있고, 또 이제 네.
예, 예. 싱크대 수전도 요새, 요새 유행하는 걸로 해서 이렇게, 예, 예, 예.
아, 뺐다 청소할 수도 있고, 또, 네.
이렇게 할 수 있는, 예, 이걸로 해, 마, 마감을 해드렸고요.
또 화장실은 좀 약간 좀 모던하게 지으셨어요, 화장실.
예. 저희가 이번에 또 이 아우라 모델의 화장실에 사, 상당히 저희가 이번에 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네.
마치 호텔 화장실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아, 이게 느낌도 조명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젠다이도 있고,
예. 여기 저희가 젠다이도 설치하고, 그다음에 조명 유리도 설치하고요. 요것도 문도 저희가 그 기존의 문하고 틀리게,
네. 네. 손잡이도 좀 다르네요.
예, 예. 그래서 요것도 좀 포인트로 해서 저희가 마감을 했고요.
고, 네. 네, 부장님, 또 그러면 아우라 모델만의 또 포인트가 있을까요?
예, 저 기존 모델들은 계단이 다 이게 앞에 나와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이 모델은 저희가 계단을 안으로 집어넣어서 한 겁니다.
네, 그러면은 계단을 저 뒤로 보냄으로 인해서 일 층 공간이 훨씬 더 넓어지고,
음. 그렇죠. 예, 넓어지고 다른 뭐 수납장이라든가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저희가 확보를 한 거죠.
아, 네.
여기도 간접등 저희가 설치를 해서 그 분위기도 하나 좀 이렇게 살려놨고요.
네. 또 여기 올라오니까 앞에 작은 장을 하나 두셨네요?
예, 여기다가 또 필요하신 거 넣으시고, 예, 할 수 있는 공, 공간 저희가 최대한 활용한 겁니다.
네. 실링팬이 있으면 장점이 뭘까요?
일단 농막이지만 저택 같은 분위기도 나고요. 실제로 틀면은 엄청 시원합니다.
네, 부장님, 오늘 세 번째 모델까지 정말 잘 봤습니다.
예,
네, 탑하우징에서 정말 심의를 기울여서 만든 아우라 모델.
예, 예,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이 역시 가격이죠.
예, 예, 예.
네, 이 모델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예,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삼천삼백만 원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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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집두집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